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코인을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핵심적인 정보를 뽑아서 선점을 한 다음에 미리 공유를 해드리는 강미리입니다. 자, 바로 기사 보면서 시작을 할게요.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에스이씨가 이 리플 판결에 대해서 이 항소 요청서를 제출했어요. 자, 중간 항소 신청을 승인한 지 하루 만에 관련 서류를 제출했다. 리플은 다음 달 일 일까지 에스이씨 요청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해야 한다. 그러면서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소송을 포함해서 계류 중인 다른 소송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걸로 봐서 이 암호화폐 증권성 논란, 증권이냐 아니냐, 이 논란이 또 다시 재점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법원이 이 에스이씨의 항소 신청을 뭐 승인할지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이 투자자들은 이렇게 다시 증권성 이슈가 재점화되는 이 시점에서 생각해봐야 할 게 뭐다? 수혜를 받을 코인, 이 상황에서 수혜를 받아서 상승할 코인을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게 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이 취해야 할 그런 자세입니다. 자, 증권성 논란에서 대표적으로 수혜를 받은 코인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자, 스택스. 스택스도 삼월 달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죠. 자, 스택스가 이월에 삼백 퍼센트 급등을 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비트코인 반감기 최대 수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도 전망이 나왔어요. 이게 결국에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가상자산은 증권이다, 이렇게 에스이씨가 밝히면서 이 암호화폐 업계에 타격을 주고 또 그 상황에서 스택스가 반사이익을 봤다. 그래서 엄청나게 상승을 한 거다. 삼백 퍼센트. 자, 그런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들을 저희 공유방에서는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를 했었는데요. 뭐 수익 인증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자, 이렇게 저희 공유방 검색창에다가 스택스라고만 쳐도 뭐 이렇게 질문을 많이 올려주세요. 지금 어떻게 보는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차트적인 부분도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 스택스 궁금합니다. 자, 스택스 더 갈까요? 아무래도 급등이 크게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궁금한 점도 많으시고, 심지어 이제 좀 높은 상태에서 매수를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제 이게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큰 상승이 있는 만큼 하락도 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택스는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기대가 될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 아직 안 하신 분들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될지 저희 공유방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함께 매수를 하고 정보를 공유 받으신 다음에 진입을 하시면 이렇게 수익이 났을 때 인증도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올려주시면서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이렇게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희 공유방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타이밍을 잘 잡고 매수 들어간다면 뭐 스택스 처럼 이런 삼백 퍼센트 급등 충분히 잡으실 수 있어요. 오히려 매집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좀 물려 계신 분들도 막 불안해 하실 게 아니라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스택스가 증권성 이슈가 재점화가 돼서 수혜를 받을 거고 또 하반기에 좋은 소식이 있어요. 자, 스택스 창립자 나카모토 릴리즈 생태계 주요 로드맵, 이 나카모토 릴리즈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는 건데요. 이때가 삼월 기사인데 이때도 이런 기대감으로 육십 퍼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제는 그 일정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자, 나카모토 릴리즈를 통해 비트코인 레이어로서 기능을 강화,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기능을 추가한다. 비트코인 블록 간보다 빠른 스택스 transaction을 가능하게 해주는 내용이 포함됐다. 자, 이게 지금 나카모토 릴리즈에서 핵심은 블록 생성 시간이 현재 이제 평균 십 분 정도예요. 근데 이를 이제 오 초, 그러니까 백이십 배 정도 속도를 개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또 기대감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별표 세 개, 구체적인 일정 또한 공유방에서 소식을 받으시고, 이게 또 일정이라는 게 변동사항이 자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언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것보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올려드리는 브리핑, 일정에 대한 소식들을 확인을 하시는 게 훨씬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도 틈틈이 봐주시고요. 이 스택스의 나카모토 릴리즈 업데이트 일정도 제가 확보를 했고, 요거는 영상에서는 풀 수 없는 이야기들도 있기 때문에 꼭 공유방에서 확인을 하세요. 자, 이렇게 미리 정보를 알고 있는 고래들, 고래들, 세력들, 이런 사람들은 미리 정보를 선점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미리 선점, 선정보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왜냐? 그러면 이렇게 삼백 퍼센트 급등에 내가 단 백 퍼센트라도 혹은 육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뻔한 것 같지만 이런 선택 하나가 우리한테 돈을 벌어다 준다는 거. 과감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물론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그 리스크를 오롯이 난 감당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자율 매매를 하시면 되고요. 아, 난 아직 코린이기 때문에 이제 코인을 시작했기 때문에 잘 모르겠다, 정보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소통하면서 공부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이 메사리에서 발표한, 이 메사리는 암호화폐 리서치 업계 일 위입니다. 이 시장 보고서에서는 스택스가 유일하게 이 작년 대비 실질 거래량, 거래량이 증가한 코인으로 나타났어요. 자, 이 또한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 이 외에도 이 메사리 보고서에서는 앞으로 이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에 대해서도 분석 결과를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이 코인들에 주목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해당 정보, 메사리에서 바라보는 좀 급등 가능성이 높은 이 코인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공유방에 올려놨으니까 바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해서 이제 종목들을 추려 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씩 지워 나가면서 내가 선택을 해서 그 다음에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팔월 중반을 넘어가고 있는데 매 월마다 급등하는 종목들은 존재하잖아요. 또 구월이 오면 또 타이밍이 좀 늦고 그 다음 타이밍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면서 지금 제가 영상에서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부분들 다시 한번 보충 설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 숫자 일 혹은 뭐 카톡방 그리고 원하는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공유방에서 나누도록 할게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